오늘은 사도행전 구 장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 사도행전 구 장 우리 전반부의 말씀 우리가 함께 봤는데요. 아, 바울이 예수를 만나는 장면에 대한 말씀입니다. 저는 이 말씀 묵상하면서 영화가 하나 좀 생각이 났습니다. 크레센도라고 하는 영화입니다. 혹시 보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요즘도 이제 극장에서 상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 크레센도라고 하는 영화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미국에서 반클라이번 피아노 콩쿠르가 있었는데요. 어, 삼십 명이 이제, 어, 본선에 오릅니다. 그래서 그 삼십 명이 마지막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이렇게 일, 이, 삼 등을 받는 그 순간까지, 어, 그 과정을 다큐멘터리로 만든 영화가 크레센도라고 하는 영화입니다. 저는 사실 이제, 어, 처음에 영화 보러 갈 때 크게 기대를 안 했는데요. 얼마나 감동을 받았는지 모릅니다. 이 반클라이번 이 콩쿠르는 천구백오십팔 년에 소련에서 열린 제일의 차이콥스키 콩쿠르가 있었는데요. 이때 미국 사람인 반클라이번이 우승을 합니다. 아, 그래서 이것을 계기로 이 반클라이번을 기념하기 위해서 천구백육십이 년에 이제 미국에서 시작이 되었는데요. 그의 고향인 텍사스주 포트워스에서 사 년마다 열리는 세계적인 콩쿠르입니다. 십팔 세 이상 삼십 세 이하의 피아니스트가 참가를 할 수가 있지요. 어, 이천이십이 년도에 열린 이 대회는요, 전 세계에서 삼십팔, 어, 삼백팔십팔 명이 참여를 했고요. 본선에 삼십 명이 올랐는데 점점 추리게 되죠. 삼십팔 명이 열여덟 명으로, 또 열여덟 명이 열두 명으로, 어, 그리고 여섯 명, 마지막 결선 무대에 오른 여섯 명 중에서 우승자를 가리는데 우리나라의 임윤찬 군이 역대 최온, 최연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어, 우승을 차지할 때 나이가 열여덟 살이었어요. 이게 엄청나지 않습니까? 아, 제가 이제 보면서 좀 하나 놀란 것은 열두 명이 준결승에 올랐는데요. 열두 명 중에서 네 명이 우리나라 사람입니다. 어, 이전에 얼마 전만 해도요, 우리나라 현악기에서 굉장히 두각을 나타냈지만 피아노에서는 별로 그렇게 조-, 두각을 나타내지 못했었지요. 근데 요즘 굉장히 이제 잘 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쇼팽 콩쿠르에서 조성진 씨가 또 우승을 했고, 이천십칠 년에 반클라이번 콩쿠르 우승자도 선우 예곤이라고 하는 우리나라 분입니다. 굉장히 놀라운 그 연주자들이 많이 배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런 생각했습니다. 열여덟 살에 저는 음악을 잘 모르지만 모차르트 곡이나 뭐 이제 리스트, 라흐마니노프 이런 곡들을 연주를 하는데요. 저는 잘 모르지만 어떻게 저렇게 연주를 할까?
정말 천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서 그런데 여러분, 그것보다도 인터뷰하고 연주하는 그런 연습하는 과정을 보면서 천재긴 하지만 그 이상의 것이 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임윤찬 군이 얼마나 음악을 사랑하는지, 그리고 음악을 대하는 태도가 얼마나 훌륭한지, 그리고 얼마나 연습벌레인지 사실 그 다큐멘터리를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 제가 목회자라서 그런가요? 뭘 볼 때마다 교회도 생각하고요, 이제 신앙도 생각합니다. 열여덟 살의 임윤찬 군이 연주하고 연습하는 것을 보면서 제가 그런 생각했어요. 이 열여덟 살의 피아니스트가 이 음악을 사랑하는 것만큼 나는 예수님을 사랑하는가? 여러분 어떠세요? 예수님을 정말로 사랑하시나요? 저는 그 연주를 들으면서 어떻게 이렇게 연주를 잘할 수 있을까 몇 가지를 생각해 보았는데요. 처음은 음악을 대하는 그의 마음, 또 음악을 대하는 그의 태도가 현재 그를 있게 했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또 하나는 연습입니다. 누가 강요한 게 아니라 자신이 연습하는 곡에 완전히 빨려 들어가서요, 정말 정말 정열적으로 연습을 합니다. 또 하나는 좋은 선생님들을 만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요? 음악도 사람을 이렇게 매료시키는데요. 우리는 나를 구원해 줬다라는 고백을 너무나 쉽게 하지만 그 은혜에 대해서 정말 나는 감격해하고 그 예수님에 대해서 정말 우리의 사랑을 고백하면서 말씀 가운데 살고 있습니까? 전 피아니스트들이 그 연주하는 모습 보면서 얼마나 정열적으로 열심히 그렇게 그것에 매진하는지 하는 거 보면서 우리는 그렇게 하고 있나? 내가 예수를 사랑한다면 여러분 어떤가요? 어떤 뭐 연인이 서로 사랑해요. 그러면 상대방에 대해서 정말 알고 싶지 않습니까? 세세한 것까지 다 알고 싶거든요. 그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자 하겠지요. 그래서 말씀을 펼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에 대한 책을 읽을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기도한 장면을 보면서 나도 예수님처럼 기도해야 되겠다 무릎 꿇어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게 다 어디서 나옵니까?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전도하러 오셨다고 했는데 우리도 마땅히 전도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겠죠. 오늘 이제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처음에 성경에 오늘 말씀에 나오는데요. 처음 바울이 성경에 나온 것은요, 스데반이 순교할 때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그의 이름이 처음에는 사울이라고 나오죠. 그렇게 하다가 사도행전 십삼 장에 가서 이방인들에게 본격적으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는 그때부터 바울이라고 하는 이름이 사용이 됩니다.
어, 여러분, 바울은 태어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자였죠. 그래서 그는 어, 태어날 때부터 두 개의, 두 개의 이름이 있었다는 겁니다. 히브리식 이름, 로마식 이름이 있었죠. 히브리식 이름은 사울이고요, 로마식 이름은 바울입니다. 사울, 히브리어로 샤울이라고 하는데요. 이 샤울은 구하다, 요청하다, 구하다, 요청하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고요. 로마식 이름인 파울로스, 이 바울은 작은 자, 작은 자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죠. 사울이 회심해서 바울이 된 것이 아니고요. 태어날 때부터 두 가지 이름을 갖고 있었습니다. 사울이라고 하는 이름과 바울이라고 하는 이름을 갖고 있었죠. 사울이라고 하는 이름이 처음 나온 곳은 사도행전 칠 장입니다. 스데반이 순교할 때 그 이름이 처음 등장합니다. 히브리인들과 관련된 내용에 나오기 때문에 사울이라고 하는 이름을 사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나중에 사도행전 십삼 장부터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할 때 그때부터는 로마식 이름이 사용됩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마도, 아마도 로마식 이름이 이방인들에게 훨씬 인식되기 좋고 또 편리한, 익숙한 이름이어서 바울이라고 하는 이름을, 파울로스라고 하는 이름을 사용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팔 절에 보면 초대 예루살렘 교회 일곱 명의 집사 중에 한 사람인 스데반이 순교할 때 스데반에게, 스데반에게 돌을 던진 사람들이 그 옷을 벗어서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 앞에 놓았다라는 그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사울이 스데반 순교 사건에 깊이 관련되어 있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사도행전 팔 장 일 절에 보면 사울은 스데반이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겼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사울은요, 하나님을 정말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예수 믿는 사람들 증오했죠. 왜 그랬습니까? 내가 믿는 하나님, 내가 믿는 하나님은 나에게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어. 사울은, 바울은 그렇게 믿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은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감옥에 가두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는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그가 어느 정도까지 그런 열심이 있었습니까? 외국인 다메섹까지 쫓아가서 그 유대인들, 그리스도를 믿는 유대인들을 잡아오기를 원했지요. 그런데 가다가 예수님을 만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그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됩니다. 자, 오늘 본문 가운데에서 사도행전 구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자, 일 절에 보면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어떻게 했다고요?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했다. 그로서는요, 그로서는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이었어요. 왜 그렇습니까? 사울은요, 예수 믿는 사람들 증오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무리들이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그래서 다메섹까지 쫓아가는 것이죠. 다메섹에 가는 이유는 예수 믿는 유대인들을 결박해서 잡아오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누구를 만납니까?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자, 삼 절과 사 절입니다. 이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자, 다메섹으로 가는데요, 하늘에서 빛이 비쳤습니다. 그래서 사울과 그 무리가 땅에 엎드려집니다. 지금 이 사도행전에 보면요, 이 장면을 설명하는 곳이 이제 세 군데 나옵니다. 사도행전 구 장과 또 사도행전 이십이 장 그리고 이십육 장에 나오죠. 근데 이런 것을 종합해서 보면 이제 여러 가지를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사울과 그 일행이 땅에 엎드려졌고 소리가 사울에게 들렸는데, 어, 무리에게는요 정확한 소리는 들리지 않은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근데 사울에게 어떤 소리가 들립니까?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저는 이 말씀 보면서, 어, 주님께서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 것을 다른 사람을 박해하는 것으로 생각하지 않고 바로 나를 박해하는 것으로 그렇게 받아들이시고 말씀하신 것에서 굉장히 마음속에 큰 감동이 옵니다. 예수님은요, 예수 믿는 우리와 예수님의 한 몸이라고 그렇게 지금 말씀하시고 있는 것이죠. 자, 하늘에서 난 소리를 듣고 놀란 사울이 이렇게 묻습니다. 자, 오 절 말씀 봅니다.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아, 주님 누구십니까? 아, 여러분 너무 중요한 질문이죠. 아, 제가 새가족반 할 때마다 제일 처음에 드리는 말씀이 이 질문 계속하십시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 누구세요? 하나님 누구세요?
그럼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성령님 누구십니까? 여러분, 이 질문을 우리는 반드시 해야 되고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분명히 알고 들어야 됩니다. 이 대답이 분명하지 않으면요, 그 사람의 신앙은 계속해서 흔들립니다. 언젠가는 흔들리게 돼 있어요. 어떤 어려움이 왔을 때, 아니면 어떤 사람들과의 관계 문제가 생겼을 때 회의하는 거예요. 내가 교회 다니는데 뭐 이런 섭섭한 마음도 들고요. 뭐 이렇게 하면 교회를 떠난다 그러고, 뭐 아니면 뭐 이제 예수님 안 믿을 거라 그러고. 근데 왜 그렇습니까? 교회를 수십 년간 다녀도요, 예수님 누구세요? 하나님 누구세요? 성령님 누구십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 질문하고 그 답이 분명하지 않기 때문에 잘못하면요, 신앙이 흔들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제가 목회하지만요, 목회자도 잘못하면 어떤 다른 것에 막 끌려갈 수 있어요. 말씀과, 말씀과 기도에 전념해야 되는데 사실 현대교회가 좀 복잡하지 않습니까? 그런 가운데 잘못하면요, 막 여러 가지 휩쓸릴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죠. 겉으로 어떤 행사도 하고 봉사도 하지만요, 제일 중요한 건 주님과의 관계인데 가장 먼저 해야 될 질문이 무엇이냐? 하나님 누구십니까? 라는 질문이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는 갖고 있어야 합니다. 자, 사울은요, 예수님의 목소리를 듣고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놀랐는데요. 어, 그 다음 어떻게 됩니까? 그 빛을 본 다음에 앞을 보지 못하죠. 삼 일 동안 앞을 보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는 삼 일 동안 먹지도 않습니다. 금식기도 했다는 거죠. 예수님이 먹지 말라 그런 게 아닙니다. 근데 너무나 충격을 많이 받았어요. 나는 지금 예수 믿는 사람들 잡으러 갔는데 그 예수님이 나타난 거예요. 그럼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음식이 들어갔겠습니까? 금식 기도를 했습니다. 삼 일 후에 예수님의 제자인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이 와서 안수 기도를 하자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졌고 사울은 다시 앞을 보게 되죠. 자, 사도행전 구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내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여러분, 너무나 드라마틱하지 않습니까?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예수를 만나고 삼 일 동안 앞을 보지 못했고 또 삼 일 동안 금식 기도한 다음에 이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지고 성령 충만을 입지요. 그리고 세례를 받습니다. 그리고 며칠이 어떻게 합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구원자다라고 그는 전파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셨습니까? 만난 다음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구원자라고 어느 분에게 전해 보셨습니까? 이것은요, 너무나 당연하다는 거예요. 사울 같은 경우, 바울 같은 경우는 사실 좀 특별하죠. 그는 원래 학자였습니다. 바리새인이고 또 가말리엘 문화에 그렇게 거기서 배운 사람이기도 했죠. 구약 성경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었고요. 구약 성경의 해설서인 탈무드에 대한 전문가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무엇이 변합니까? 하나님에 대한 어떤 존재, 어떤 인식, 어떤 지식, 그런 게 한꺼번에 바뀌어 버렸다는 거예요. 그럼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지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시죠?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으시죠? 그런데 예수를 내가 만나면요, 성경이 다르게 보여요. 성경이 다르게 보입니다. 저도 모태신앙이고 성경을 쭉 읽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교회에서 성경 공부를 굉장히 많은 교회에서 많이 하는 교회에서 자랐어요. 그래서 성경 공부도 많이 하고 그렇게 자랐는데, 그런데 어릴 때 봤던 그 말씀하고 나이가 들어가면서 점점 보는 말씀, 신학 공부한 다음에 보는 말씀 사실은 많이 다릅니다. 요번에 우리가 이제 요한복음 말씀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큐티 할 때 요한복음 말씀 보고 또 새벽 기도 때 말씀 전하고 있는데 여러 번 설교도 하고 그랬는데 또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말씀이요, 요한복음이 얼마나 깊이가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어, 우리가 지난 주간에 요한복음 말씀을 봤는데요. 거기에 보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여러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오병이어의 이적을 보고 예수님을 따라온 유대인들이 있었는데요. 예수님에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겠습니까? 이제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을 하시는데요. 자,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아멘. 하나님 보내신 이가 누굽니까? 누구죠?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 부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놓치지 않아야 됩니다. 잘못하면요, 이 부분을 놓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잘 믿어야 되는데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인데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주변의 일을 너무나 많이 하면서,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봉사 참 중요하지만요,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일을 내가 놓치면서 잘못하면 주변 것에 휩쓸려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심혈을 기울여야 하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예수님 잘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 잘 믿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는 가장 중요합니다.
예배 시간 지켜서 예배를 우리가 드리는 것, 그리고 말씀과 기도 생활하는 것, 또 전도하는 것, 또 기독교 정신에 입각해서 내가 세상을 살아가는 것, 성화되어진다 그러죠. 그럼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어떻게 변해갑니까? 부부도요, 서로 사랑하고 오래 살면 서로 닮아간다 그러죠. 여러분 그런가요? 서로 사랑하면요, 같이 있으면 닮아가요. 자기도 모르게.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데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 너무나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은요, 세상 사람들과는 삶의, 삶이 지향한 목표가 너무나 다릅니다. 요한복음 보면 이 말씀이 얼마나 영적인 말씀인가. 사람들은요, 여기 나온 유대인들 계속해서 예수님에게 그렇게 묻습니다. 먹을 거, 현실에 보이는 거, 그것을 달라고 계속 요청하죠. 보여달라. 근데 예수님은요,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답변하시냐면 영적인 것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하세요. 아니, 왜 이렇게 말씀하시지? 근데 예수님은요, 변함없이 줄기차게 계속해서 요한복음에 보면 영적인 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특별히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 예수님이 자신을 가리켜서 나는 생명의 떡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요한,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에서 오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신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저는요, 어릴 때부터 자라왔지만 요한복음을 여러 번 읽을 때까지 무슨 말씀인지 잘 이해가 안 됐어요. 이게 무슨 말씀이지? 살을 먹고 피를 마시라고? 이게 무슨 말씀이? 예수님을 먹으라고 계속해서 강조해서 말씀을 하세요. 자, 뭐라고 말씀합니까? 특별히 오십육 절에 보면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뭐라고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여러분, 그대로입니다. 예수님을 먹는다. 예수님을 먹는 것은요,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되는 것이요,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는 것이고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먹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것이 얼마나 영적인 말씀인지 모릅니다. 오십칠 절에 보면 나를 먹는 그 사람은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먹으라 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 우리가 아멘으로 받을 수 있게 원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영적인 말씀이지만요, 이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우리가 반드시 거쳐가야 되는 과정입니다. 어떤 단지 어떤 평안을 위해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고요, 내가 예수를 믿는다라고 했을 때는 예수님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먹고 또 내가 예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셨을 때 내 안에 예수님이 들어오는 것이고요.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이 세상을 그때부터 살아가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믿음, 이 신앙을 지켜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는 생명 같은 것이죠. 우리가 일월과 이월에 암송하는 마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에 가서, 마을에 가서 전도하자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이를 위해 왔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회당에 들어가서 전도하시고 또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 기억하고요. 오늘 우리가 사도행전 구 장 말씀 가운데서 어떻게 사울이 바울이 예수를 만났는가 우리가 봤는데요. 사실 똑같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의 말씀과 사도행전 구 장의 말씀, 어떻게 사울이 바울이 예수님을 만났는가? 그는요, 그는요 정말 엄청난 그런 사건을 겪었는데 삼 일 동안 보지 못하다가 그렇게 눈에서 비늘이 또 나가면서 성령 충만을 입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성령 세례를 사도 바울 같은 경우는 그 순간에 바로 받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에 보면 이제 회개를 전제로 하는 물 세례가 나오고 성령 세례 그 다음에 또 나오지 않습니까? 같이 받을 수도 있고요. 그 순서가 바뀔 수도 있고, 이제 바울 같은 경우, 사울 같은 경우는 이제 앞을 보지 못하다가 아나니아로부터 안수를 받으면서 그것이 벗겨나가면서 성령 충만을 입으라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성령 세례를 거기서 받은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의 삶의 생각이 완전히 달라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가 그 안에 들어왔고, 그래서 그는 예수가 그리스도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구원자다라고 바로 그는 전파할 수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을 잘 믿을 수 있기를 정말로 원합니다. 그것이 은혜고요, 축복입니다. 그래서 우리 전도해야 되는데 내가 억지로, 뭐 억지로 해서 내가 아, 목사님이 하라 그래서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그게 아니고요. 가장 먼저 무엇 해야 됩니까? 생명책에 여러분 이름 다 적으셨지요? 적으셔야 됩니다. 적고 기도해야 됩니다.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기도해서 하나님 이 사람 살려주십시오. 기도하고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중에 우리 복음 전하는 것은요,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지 못한 가장 큰 이유는 두려워하기 때문이죠. 내가 입을 열어 얘기했을 때 내가 무안하지 않을까? 저 사람이 거절할 거야, 뻔해. 아, 그럼 하지 말아야지. 대부분 사람들이 그래서 잘 안 하죠. 시도조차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거절하는 거는 우리의 영역이 아니에요. 그것은요, 거절했다고 내가 어떤 잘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입을 열어서 그 복음에 대해서 설명하고 설득하고 그리고 내 신앙을 그에게 전해줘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 길을 함께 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함께 갈 때 또 힘을 얻을 수 있고요. 전도하는 훈련 방법도 참 중요한데 사실은 먼저 전제될 것이 무엇인, 무엇인가 하면은 그 영혼을 얻고 내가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가, 정말 간절함이 있는가, 간절한 기도가 있는가, 그것이 없으면요, 아무리 많은 전도훈련 받고 여러 가지를 추구해도 결국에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 영혼을 내가 정말 사랑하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가, 성령께 의지하고 있는가, 그것이 우리에게는 가장 중요합니다. 기도하시고요, 우리 함께 격려하고 또 성령 인도하심을 우리가 함께 받으며 앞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알게 해주시고 말씀을 먹게 해주시고 기도함으로 성령 세례 받게 해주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게 해주시고 예수님이 전도하신 것처럼 우리도 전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함께 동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도행전 구 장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말씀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요, 그렇게 그리스도인들을 증오했던 사울이, 바울이 어떻게 그리스도를 전한 사람으로 바뀌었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이 장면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는 그리스도인들을 증오했고 그들을 미워했습니다. 하지만 예수께서 그와 만나시었고 그의 안에 들어오셨고 그는 성령 충만을 입었고 그래서 그는 입을 열어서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 안에 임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예수님께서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먹고, 하나님, 그래서 우리 안에 예수가 들어옴으로 그 예수님과 함께 성령 충만한 가운데에서 우리 입술을 열어서 복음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내가 예수를 먹음으로, 예수의 말씀을 먹음으로 내 안에 살아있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 그래서 우리 입술을 열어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잠자는 자들이 되지 않도록 해주시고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복음을 선포하며 설명하며 그렇게 설득하며 하나님 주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 가족들에게, 가까운 친구들에게 하나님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그것이 우리의 생명이고 은혜인 것을 늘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특별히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전도 문화가 자리 잡힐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복음을 전하고 설명하는 것이 하나님 일상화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어떤 일을 하던 시간에 하나님 우리 안에 복음이 있어서 하나님 그것을 말하고 또 고백하며 설득하고 설명하는 그런 일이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일상생활 가운데, 교회 가운데 그렇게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자리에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이 계시다면 하나님 그 안에 찾아오셔서 오늘 말씀 가운데 사울을 만나주셨듯이 만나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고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전도하며 함께 나아가고자 합니다. 성령 충만하게 해주시고 믿음의 공동체를 이뤄 나갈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